안녕하세요, 정점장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베이커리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어, 사실 중간에 베이커리를 바꿀 기회가 좀 없었어요. 판매를 하고 있는 것도 잘 나갔고, 그 다음에 새로 판매를 하고 싶은 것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 가지고 좀 보고 있다가, 작년에도 아마 마들렌이 골든브라운에서 판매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중간에 이제 저는 판매를 종료를 했거든요. 근데 올해도 겨울 시즌 되니까 마들렌이 나와가지고 총 네 종류예요. 생레몬 마들렌, 우지 말차 마들렌, 리얼 초코 마들렌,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 헤이즐넛 마들렌, 이렇게 총 네 종류인데 지금 두 가지 종류만 꺼내놨습니다. 이거는 지금 한 상온에 한 십 분 정도 꺼내놓은 상태고요. 지금 냉동실에도 두 종류가 같이 있습니다. 어, 생레몬하고 우지 말차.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서 먹었을 때도 괜찮은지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냉동실에 넣어놨고, 이 두 가지 먼저 맛을 보고 한 십 분 정도 해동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베이커리 리뷰는 맨날 하고 싶은데, 자주 하고 싶고 맨날 하고 싶은데 그렇게 막 판매하고 싶은 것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저는 리뷰를 하기 위해 구매를 하기보다는 직접 판매를 하기 위해 구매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두 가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개별 포장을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고급지고 판매하기도 되게 간편합니다. 이게 리얼 초코 마들렌입니다. 리얼 초코 마들렌이고, 여기는 에스프레소 헤이즐넛 마들렌입니다. 이거 이제 골든브라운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크기도 상당히 큰 사이즈입니다. 그래도 한 십 분 정도 꺼내놨는데도 굉장히 차갑네요. 그러면 십 분 정도 꺼내놨을 때 어느 정도의 해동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은 확실히 지금 좀 차가운 상태입니다. 보시면 그냥 냉동된 상태인 거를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십 분 정도는 안 될 것 같아도 최소한 삼십 분 정도는 밖에 꺼내놔야 제대로 된 해동이 될 것 같습니다. 겉에 이렇게 초코칩들이 같이 되어 있고 필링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평범하게 마들렌처럼. 그러면 에스프레소 헤이즐넛도 한번 잘라 볼게요. 동일하게 아직 해동이 덜 된 상태입니다. 지금 옆에 겉에 이 붙어있는 게 뭔지 저도 지금 모르겠거든요. 호두인가? 일단 한번 먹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봤는데 호두인 줄 알았는데 지금 상세 페이지 들어가서 한번 봤거든요. 이게 아마 헤이즐넛을 올려놓은 것 같은데 정확하게 뚜렷한 맛은 나진 않습니다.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원재료가 상세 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거 보니까 헤이즐넛 같습니다. 근데 한 십 분 정도 해동을 해도 먹기는 불편함이 없거든요. 빵도 그렇게 딱딱하지 않고 <clears throat> 굉장히 맛있고 식감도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 견과류, 견과류의 식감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 한번 아이싱이라고 해야 되나 필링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설탕으로 감싸줬어요. 아마 초코는 초코로, 어, 에스프레소 헤이즐넛은 뭐 설탕이나 아니면 에스프레소 헤이즐넛 섞은 이런 시럽을 한번 이렇게 발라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더 다채로운 식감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고급지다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약간 더위사냥 먹는 느낌이에요 지금 맛이. 다음은 초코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초코는 확실히 맛이 분명하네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초코초코합니다. 네, 스탠다드로 잘 팔릴 것 같은 느낌입니다. 겉에 이 올라오는 초코가 굉장히 쌉쌀합니다. 다크 초코 느낌이 들어요. 이제 우지 말차랑 생레몬을 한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냉동실에서 가져왔고 한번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요게 생레몬, 위에 생레몬이 그대로 올라와 있는 느낌입니다. 요거는 우지 말차입니다. 요즘 말차가 진짜 인기가 많은 거 알고 계시죠? 심지어 기본 말차 파우더 같은 것들이 한 이 주 정도 솔드 아웃 된 적이 있어요, 지금 전국적으로. 그래가지고 말차 인기가 지금 대단합니다. 얼마나 많이 소비를 하면 전국적으로 솔드 아웃이 될 정도라니 정말. 그래서 말차의 인기를 더불어 마들렌도 나왔습니다. 한번 바로 잘라볼게요. 확실히 자르는 건 어렵지 않네요. 자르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단면을 봤을 때는 비슷하죠? 한번 바로 먹어볼게요. 바로 꺼내서 먹었을 때는 충분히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약간 속이 푸석합니다. 냉동되었다가 바로 꺼내서 받았다는 거를 좀 알 정도로 어 약간 푸석한 느낌이 있고 너무 차갑습니다. 근데 먹는 데는 지장이 없긴 한데 고객한테 판매를 할 때는 좀 퀄리티가 떨어져 보이기도 하겠죠. 생레몬 같은 경우는 레몬 향이 진짜 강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막 너무 시거나 거북할 정도가 아니라 달달하면서 레몬의 향도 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 레몬의 산미가 혀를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분 좋은 산미입니다. 레몬 향도 되게 좋고, 요 지금 세 개까지 먹어봤는데 다 만족스러운 맛입니다. 다음에 우지 말차 한번 먹어볼게요. 우지 말차 같은 경우는 말차 맛이 확실히 나긴 납니다. 근데, 근데 말차 라떼처럼 쌉쌀한 맛이 처음부터 팍 올라오지는 않고 먹고 나서 이제 후미 쪽에서 올라오는 그 쌉쌀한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냉동이라서 그런지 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말차 맛은 확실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서 임팩트가 제일 낮은 건 지금 우지 말차입니다. 어, 임팩트가 제일 강한 거는 어, 초코랑 레몬인데 맛으로는 초코가 제일 강하고, 그다음에 향, 향으로는 레몬이 제일 강합니다. 어, 그리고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약간 더위사냥 같은 맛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맛이 나고 있습니다.
우지말차는 괜찮긴 한데 그렇게 맛이 강하지 않아서 비주얼적으로나 아니면 요즘 트렌드 쪽으로 판매해도 상관없을 것 같기 때문에 판매를 요 총 네 가지 이렇게 세트로 판매를 하면 좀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서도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판매한 지 한 한 달 정도 됐는데 어, 요 네 개 한 판씩 다 주문했는데 지금 거의 다 솔드 아웃 됐고 추가 주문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요 영상을 보시고 베이커리를 바꾸고 싶다, 아니면 좀 추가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요 마들렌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다 특색이 있고 맛있어요. 그래서 판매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고 단가도 생각보다 괜찮거든요. 오피스 매장이나 주거지 매장에서도 판매하기 딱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오늘 베이커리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도 또 베이커리 리뷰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맛있는 베이커리들이 많이 나와서 카페에도 많이 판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